어, 이게 날씨야?
야, 덥지.
뭐, 저 봐봐.
아버님.
아니,
할아버지 생일 축하.
아이고, 매.
와, 다 빨개 벗고 있어.
<laughs> 빨개 벗고 있어, 뭔가.
옷이라, 옷이라 챙겨 입고.
<laughs> 어, 더 웃겨.
아이고, 매.
날이 더워.
할아버지 전쟁 났네.
더운디 짜자는
할머니.
짜나지 짜자는 할아버지 집을 찾. 어미 내
개 키워 강아지?
아니, 고양이.
어미 어미 더운디 일찍 와자. <laughs> 내 옷이 맨날 어떻게 거치 해야 되는데 낫는 걸 낫는 거를
에어컨이다.
어미야 큰일 났고.
무엇이 큰일 나. 아버지 일 등 뷔페 가게.
응?
아버지 뷔페 좋아하는 일 등 뷔페.
어디 국회?
일 등 뷔페.
응?
일 등.
저 아래?
응.
와서 부채나무.
거기 시원해, 거기는. 왜? 시원해? 이빨 시려?
아, 쉬어, 쉬어, 쉬어.
치과에 갔다 왔구만. 현숙이랑.
노인양 가까이 갔다는 있는 가서.
날마다 해버려.
날마다 해버려, 아버지.
아니, 그게, 어메, 어메, 어디.
형아, 초 다 꽂아봐라.
다 꽂아봐라.
그치?
어메 그냥 팔십으로 해서.
이
그게, <laughs> 그만.
아, 나 진짜.
한 개 한 개만 뽑아라.
됐어.
아니, 다 해.
다 꼽아봐. 우리 가운데 팍 해버리자.
백 살.
그럼 하나.
백 살까지 살라는 의미에서.
하나만 하자.
천 살까지 살아야지.
뭐
할아버지.
그래.
생각해.
하나만 할 거야, 진짜?
아니, 다 해봐. 다 꽂아봐. 얼마나 많은가 보게.
날마다,
그러다 여기 불나. 파이어, 파이어.
아니요, 한번 해봐.
할아버지 그냥 팔십에.
뭐, 이제 팔십 잔치, 팔순 잔치?
팔순잔치는 어디서 해볼까? 롯데호텔 가버려?
<laughs> 네가 해봐라, 서울에서.
아, 이제.
계약해.
아이고, 날마다.
아이, 진짜. 돈이 없은 게. 어머,
몇 번째 생일잔치 해본가, 아버지, 올해는?
이 번, 십 번 하냐, 이건.
십 번이나 해본가?
십 번.
십 원이나 있어?
누가 안 왔어? 자식이 네 명인데.
그러네.
힘이 많아.
<laughs> 더 많은가? 예미 서운하건데.
다음 주에 올 테지.
아, 난 진짜 더웁다.
근데 이거 한 번에 이렇게 꽂으면 안 되냐?
에어컨 좀, 에어컨을 좀.
응?
화형식, 화형식 마냥?
이게 할머니가 얼마나 고생했는가, 아버지 다니라고. 이, 어?
아, 너무 많다.
할머니, 증조 할머니.
무슨.
어, 뜨뜻 온디, 어?
그래갖고 둘이나, 그런 게,
셋째 난다고.
셋째야?
응.
아이고.
새끼. 진짜 여름에 나갔고 얼마나 고생했어.
우리 셋째. 그니까 고생한 거야. 배 불러갖고, 아이.
어?
<laughs>
할아버지가 오남 삼녀라고?
에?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어?
응?
오남 삼녀?
와, 초해봐, 초봐.
팔, 팔남 육녀.
육남 이녀.
육남이.
육남 이녀?
태호 옆으로 좀.
할머니가 팔남 아니 오남 삼녀다.
<laughs>
맞지?
오남, 오남 삼 년.
와, 초가 너무 많은데?
사남 삼 년?
초가 너무 많아. 그럼 이 케이크는 제일 좋다 하더만.
왜 이 케이크 제일 좋은 거 사왔는데, 진짜로?
제일 비싼 거야.
쬐깐, 쬐깐 해갖고.
제일 비싼 거 사왔어. 천만 원짜리다잉?
말도 안 돼. 같이 여기서 해라, 밥 멍청아.
자.
몸매 얘는 왜 이렇게 빨리 탄대?
<laughs>
자, 선풍기 꺼봐, 선풍기 꺼봐. 선풍기만 꺼봐, 아빠.
선풍기, 선풍기는 여기 틀어놨어.
아, 그러네. 틀어줬는데 왜 여기로 바람이 오냐?
몇 개 타,
야, 내 거는 왜 이렇게 빨리 타냐?
우와.
우와, 여기 진짜 활, 화력 파이어인데?
진짜 미쳤다. 불났어, 불났어. 불났어요, 불났어요.
빨리빨리 타보네.
하나 저기.
아니 그냥 해, 빨리 해야 돼, 빨리.
하나 저기, 빨리 해.
빨리빨리.
하나. 뭐 몇 개씩 해.
아니 그냥.
너, 너, 자, 생.
아니, 저기 있다고. 하나 더 했다고.
아니 그냥 해.
이제 노래해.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해, 해, 해.
<laughs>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축하합니다.
생일 축.
생일
와.
합니다.
축하합니다.
불났어요, 불났어요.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에.
어, 불어.
어, 얼른 꺼.
원매.
오메.
오메.
백 살까지 살건데.
오, 백 살까지 살겠다, 할아버지.
한 번에 꺼버리잖아.
어, 그러니까.
<laughs> 이, 이 침이 그렇게 쉬워.
잘했어요.
확실히 세 번 보니까 다르네.
그, 그럼 경력자구만.
<laughs>
촛불 불기 경력자야.
할아버지 자, 아버지.
아이고.
한 번만 불어보면 퍽.
어, 용돈.
무엇이요?
용돈 이제 할아버지.
음.
아주 용돈.
응.
모르는 척하네.
와따
다 알면서.
오메, 손녀딸이 용돈이랑 주네.
오메. 용돈이랑 주네.
난 편지도 썼다.
뭐야. <laughs> 읽어봐.
하지 읽어봐. 난 편지도 썼어.
편지도 썼잖아.
아이고, 나 웃어.
어.
편지도 썼으니까 읽어보라고.
어,
엄마 이거 안 먹는 거야.
내가 써놨어. 뭐 보이지?
어, 편지, 진짜
써놨어.
아빠도 플라스틱.
편지를 잘 읽어봐야 되는데. 요, 요것은, 요, 아,
없어. 아빠는 안 썼지.
내가 쓴 거야.
아빠는 안 쓰고 보자.
하나만 썼다.
열네 개가 넘치네.
눈이 튀 멋쟁이 우리 할아버지, <laughs> 멋쟁이가 아닌데.
엄마 젓가락 두 개밖에 없어?
<laughs> 멋쟁이 맞는데.
아닌데.
멋쟁이 맞는데.
멋쟁이 우리 할아버지. 칠십구, 칠십구 번째
어.
생신을
포도 하나 줘봐라.
진심으로 여기다를 진심으로 너의 <laughs> 축하합니다.
스스로 넣을 안 넣네.
그게 <laughs> 진심으로 축하합니다를. <laughs>
진심이 아니었나봐.
그러지.
할머니 티비를 꺼. 아니, 해. 알았어.
축하드립니다. 드리네요. 드리네요.
드립니다라고 썼네.
손녀들이
손녀딸이
음, 아니 글씨가 너무 쬐깐해서 그렇게 손녀 딸이 손녀 딸이
쬐까네? 아, 크게 쓸 걸 그랬네.
그냥 손녀죠. 손녀 딸이면 손녀의
전화로
그, 아, 그런
딸인데.
잘하고 밥도 차려드리. 그렇게 이제 생각나네.
밥 차려줘야 된다.
음, 죄송하고 우리 그렇습니다. 그래도 항상 누구보다도 할아버지를 사랑합니다.
<laughs> 알았어, 이제 케이크 드셔.
그래서 어렸을 때
아,
다 먹어.
할아버지 걱정 마.
케이크 드셔.
<laughs> 커서 커서 밥을 <laughs> 어, 다 해준다겠는데 이거 <laughs> 거짓말이지.
밥 차려주고 해준다.
뭐 할머니 서운하다며.
하나도 없네. 누가 생일이야?
아니,
어?
음,
어?
할머니는
먹어. 할아버지 잘라서 먹어.
힘들어.
다 먹어서
왜?
할머니는 할머니는
그렇지.
많이 커, 많이 커.
서운하다며.
누가 못 먹게 한다.
할머니 있지.
얼른 뭐 잘라 먹어봐.
할아버지 커팅식.
할머니도.
할머니도 이때 서운하다고 서운하고
반만 잘라서 먹어.
응.
엄매.
할머니 좀 이따 줄라 했는데 할아버지 안 보였지.
안 볼 때 주려고 했다고?
진짜 안 볼때 줄라 했는데.
할아버지도 더 많이 들었나 보네.
자,
아니고.
엄마, 나까지 줘야.
그래. 할아버지 안
얼른 먹어.
내가
그래 그래.
맛있어? 맛있어?
눈 하나 해갖고 손
젓가락 하나밖에 없대.
맞나봐.
하나 들어가면서.
얼른 먹어라.
아니야.
본다.
에이, 좀 이 방에 들어오지도 않으면서.
응. 아니, 들어오면 봐.
그래.
뭐든
우리 손녀 저렇게 크고 내 손녀 서희 서희 단년 말하죠. <laughs>